시는 올해 이억 삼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우수 농특산물 홍보와 인터넷 쇼핑몰 용인장터 운영, 직거래 장터 확대 운영 및 국내외 농식품 박람회 참가 지원 등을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용인 백옥살, 성산 한방포크 등 용인시의 대표 농특산물을 홍보하는 광고 영상이 관내 천육백육십칠 개 아파트 엘리베이터와 삼백삼십여 대 택시에서 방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농특산물 유통단계 축소 및 유통구조 개선에 힘을 싣는 농산물 직거래 장터 활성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관내에서 생산되는 채소와 버섯 등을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 네 곳이 성황리에 열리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구 년 문을 연 인터넷 쇼핑몰 용인장터에는 현재 네 개 농가가 참여해 삼백이십구 개 품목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올해 매출 목표를 오억 원으로 잡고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는 고품질 우수 농특산물 소비 촉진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홍보와 판매망 확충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